가자! 그 저희 해적이 찾는 보물이 또 따로 있거든요.
있다고 해야 되나, 있다고 해야 되나.
지금 내가 배에다가 무기를 놓고 와가지고 <laughs> 가상돼 있다 하시는 것 같아. 이거 준 거 아닙니까? 아, 지금 졌잖아요. 보물지도 이 정도면 얼마나 주기 싫은 거예요? 나가. 오케이. 나 진짜 나가라는 건 아니지. 해적이 돌아왔습니다. 해적이 돌아왔는데 왜? 이게 이게 다 제작진들 때문이야. 바보로 취급하고 이상한 보물 주고 이러니까. 어허, 이게 뭐야? 현수막이 시즌 투로 돌아왔다. 링크 습격단 level up.
이번엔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열어봤자 목걸이 사탕이나 뭐 그런 거 아니야? 어, 이거는 테슬라에서도 만들려고 했다가 거부했다는 선글라스! 이 안경에 그런 기능이 있다고요? 뚜뚜뚜뚜뚜뚜뚜. 지도.
뚜뚜뚜뚜 뚜뚜뚜뚜.
잠깐만요. 그 피디님 그 소리 내면서 그 동시에 그 소리도 나게 해봐요. 오늘은 전주대학교에서 한번 같이 함께 습격단을. 음. 저 친구는 백 퍼센트 링크 습격단이지. 힙송 말투나.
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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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성.
아, 아, 뭐 소리도 나네.
아, 어, 안녕하세요.
어, 해적이야?
돼보려고.
아, 근데 우리가 저번에도 한번 봤잖아요.
네, 맞아, 맞습니다.
어, 자기소개 또 옛날에 봤지만은 한 번 더, 예.
전주대학교 건축공학과에 재학 중인 사 학년 신형조라고 합니다.
어, 작년에 봤을 때도 힙송 추고 고학년이 힙송을 추고 앉아 있었던 거야? 아, 일 년 동안 힙송 말고 바뀐 게 없어.
어쩌다 보니.
이게 자세가 돼 있어요. 해적단이 되기 위해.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우리가 습격단이 한 두 명은 있어야 돼.
제가 그러면 바로 한 명 살짝 전화해볼까요?
잠깐만. 전화 저기 울리는 것 같은데?
어디야? 어디야? 어? 어, 왔어? 빨리 왔네?
안녕하세요.
어, 빨리 왔네. <laughs>
저 사기단 아니야? 뭐 하는 친구야, 이 친구는?
저는 같은 홍보단 후배.
아, 그 자기소개 한번 부탁해.
안녕하세요. 전주대학교 호텔경영학과 재학 중인 삼 학년 전수빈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해적단이 주기 위해서 뭘 준비해 왔나?
마리오 점프 뛰는 소리. <laughs>
마리오 점프 뛰는 소리?
빠밤빰 빠밤빰.
슈퍼마리오는 계속 점프해요. 소리가 날 때마다 왜 본인 코가 빨개지나? 본인 코가 빨개지나? 어우. 좋았어. 이렇게 웃음이 많은 해적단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물은 내가 다 찾을 거야!
자, 우리가 이제 보물을 찾으러 가야 돼. 스타센터를 가야 되는데 스타센터가 어디 있는지 아나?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야, 이쪽으로 가면 큰일 나는데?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왜? 왜, 왜?
우리는 쉽게 갈 수 있는데 얘는 계속 계단이라 점프해야 되잖아.
아.
일로 와. 자, 가자! 점프! 점프! 점프해! 이 학교가 너무 커, 이게. 아, 잠깐만. 잠깐 뭐 하시는.
어려워.
학생은 아닌 것 같은데, 그지?
네.
제가 봤을 때 학생은 아니니까 교수님이셔. 저 브이알로 가상 데이트 하는 게 있다고 들었거든? 가상 데이트 하시는 것 같아. 아, 아니다. 이거 화면이 있다. 아, 엘리베이터 타는구나. 와, 이거 좀만 보자. 이거 어디로 가시는지. 오, 이거 뭐야? 오, 뭐야? 진짜 화재 진압을 해. 근데 이게 왜냐면은 이게 게임을 해도 귀는 헤드셋을 안 써서 우리 목소리가 들리는데 꿋꿋하게 하시는 거야. 뭐 우리가 뭐 무슨 말을 해야 벗나 봐. 예. 아, 교수님 죄송한데, 아, 아, 교수님 아니시죠? 예. 저희는 해적인데요. 아, 저희가 저 뭐 보물을 찾고 있는데 맞습니까?
아, 예. 예, 맞습니다.
아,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아, 예.
아, 예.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전주대학교 링크 사업단에서 창업 강좌와 기업 지원을 하고 있는 이종관 교수입니다.
예. 교수님, 근데 지금 뭐를 하고 계셨?
해처리 라운지인데요.
예.
여기서 교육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그러면 정확히 뭐 하는 곳인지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여기는 이제 그 우리 링크 사업단에서 산학협력 확산을 위해서 학생들한테 브이알 체험을 할 수 있게 어, 만드는 곳입니다.
음, 음.
그래서 학생들이 자유롭게 뭐 운전이라든가 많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어, 예.
향후 이제 메타버스 시대가 도, 도래했기 때문에 이걸 많이 또 활용함으로써 거기에 대한 또 새로운 아이디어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대표적인 뭐 창업 프로그램이나 뭐 강좌 같은 게 있을까요?
전주대학교가 칠십일 개의 창업 강좌 운영하고 있는데요.
음,
대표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과목은 이제 스마트한 창업이라고 해서 한국청년기업관 정신재단과 같이 창업교육 프로그램을 실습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학생들이 팀을 짜서 이제 아이템을 발굴하고 또 직접 고객을 만나서 인터뷰를 통해서 아이템을 검증하는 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왜 이런 거 알고 있었어?
몰랐어요.
왜 몰랐지? 이렇게 좋은 시스템이 학교에 있는데.
누군가 하면 뺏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어, 좋았어. 그런 자세야. 이런 거 알았어? 학교 이런 게.
저 이미 뺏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냥 보물만 뺏으면 되니까.
네.
교수님 혹시 여기 보물지도 같은 게 있습니까?
예. 그냥을 드릴 수는 없고 초성 게임에서 이기시면 보물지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브이알이나 뭐 이렇게 게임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네, 간단하게.
어, 초성 게임? 알겠습니다. 초성 게임 잘해? 니은, 기역.
니은, 기읍.
나가.
오케이.
아, 어, 어, 네.
우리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하겠습니다. 이 친구, 나 진짜 나가라는 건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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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헷갈려.
제가 먼저 제시하고 이쪽에도 먼저 제시하고, 예.
아, 하나씩 제시하는 겁니까? 계속?
아, 예.
예, 제가 먼저 제시하겠습니다.
예.
어, 기역, 비읍,
고백.
어.
가방.
어, 왜 두 번, 어, 왜 두 번 돼?
어, 어? 제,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여기 공격 차이 아닙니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진 거 아닙니까? 그 친구가 문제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가 아니라, 아, 보물지도 이 정도면 얼마나 주기 싫은 거예요? 아, 지금 졌잖아요.
좋습니다. 아니지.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먼저 공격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미음, 이응.
미음, 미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어, 맘, 땡입니다.
교수님, 아, 뭐 잘 하지도 못하는 초성, 초성 게임을 하자고 해요. 보물지도 어디 있습니까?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우물주는 여기 있습니다.
어디요?
<laughs> 저, 저, 저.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교수님.
아, 못 쳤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예, 그래. 아, 예, 여기.
꼭 보물 찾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는 이쪽으로 가보자. 드론 축구장. 어, 여기 전주대학교 드론 축구장이 있어요?
예.
네, 있습니다.
예. 드론 축구장 어디로 가?
어, 이쪽으로 나가시죠.
잠깐만요. 이게 왜 점프해야 돼, 점프해야 돼. 가자, 가자. 보물이 있는 곳으로 한 걸음 다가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이상한 소리야. 오, 어, 뭐 신기합니다.
오.
어, 예. 우리가 가면 안 되는 건가요?
네, 네.
어. 교수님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
저는 전주대학교 산학연 공유협업센터의 교수로 있는 김세곤입니다. 제가 또 한국대학 드론스포츠협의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교수님이신 거고.
예. 우리 우리 아유 그렇습니다.
아, 감독입니다.
우리 드론 축구계의 손흥민입니다.
아, 진짜로?
<laughs>
자기소개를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전주대학교 드론축구 동아리 감독으로 맡고 있고 대한드론축구협회 국가대표 감독을 맡고 있는 유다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토목환경공학과 사 학년 이영진입니다.
저는 토목환경공학과를 다니고 있고 육 년째 드론을 배우면서 전주대학교와 여자 국가대표 선수로 뛰고 있는 김성미라고 합니다.
학생인 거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저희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경기 룰에 대해서 조금 궁금한데.
땡도너츠 같은 모양의 골대가 양쪽에 있습니다.
있는 거, 예.
이 스트라이커라고 불리는 기체만 상대편의 골대를 통과를 하면은 점수가 올라가는 겁니다.
개발을 하신 건가요?
전주에서 이 드론 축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전주의 그 캠틱 종합기술원이라는 데서 전주시와 함께 이 드론 축구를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드론 산업을 전방 산업으로 해서 경제적인 부흥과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중요한 스포츠입니다.
그 교수님의 또 다른 목표가 있을까요?
전 세계적으로 보급을 해서 전주시의 산업을 발전시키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목적입니다.
전주대학교의 보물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드론 축구가 아닐까 이런 생각하지만 또 저희 해적이 찾는 보물이 좀 따로 있거든요.
없다고 해야 되나 있다고 해야 되나, 나 그건 그냥은 못 드립니다.
지금 내가 배에다가 무기를 놓고 와가지고 요거를 들어줘야 돼요. 어떤 제안을 합니까? 제가 다 받아들이겠습니다.
금방 보셨던 드론 축구 있죠?
네.
직접 한번 해보셔서 그걸 한번 골대에 한번 넣어보십시오.
제 드론을 날려본 적이 없는데. 무선 자동차는 해봤거든요, 어렸을 때.
배 끌듯이 한번.
그럼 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삼십 초 동안? 자, 이 뜨는 순간 삼십 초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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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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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야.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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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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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십육 초. 건방진 소리일 수도 있지만 십육 초 만에 성공했습니다. 주시죠, 이제.
아깝지만 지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보물 찾았으니까 승리의 세레모니.
승리의 세레모니.
교수님이 준 지도에는 여기에 보물을 여덟 개를 숨겨놨다고 하는데 우리가 여덟 개를 일단 다 찾아야 돼. 찾으러 가. 찾으러 가. 찾으러 가. 찾으러 가. 찾으러 가. 가, 가, 가.
뿜뿜뿜뿜뿜.
이거 뭐야? 이게 선물인가?
저 두 개.
저 세 개요.
열어봐. 뭐야? 무슨 선물이야? 뭐야, 종이야? 아니 왜 종이가 나와? 보물이 안 나오고!
꽝인데요?
꽝! 야, 이게 뭐야!
진짜 꽝? 흰소같이.
보물 아니지롱.
메롱.
네! 아, 근데 하나도 없는 거야, 진짜로? 자, 마지막 세 개 남았어. 하나씩.
쿵짝짝 쿵짝짝. 신영조 전수빈 가장 소중한 인재!
이것들 한편네. 보물, 꿈이 있는 학교, 비전.
바로 전주대학교.
한 명씩 나와. 안경 벗고 나와. 그럼 둘은 보물을 찾았네?
그쵸.
나만 보물을 못 찾은 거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 이 둘은 배신자야. 나는 다음 보물을 찾으러 갈 거야. 보물을 찾으러 전국을 제패하는 그날까지 이상준, 이해정이 간다!
파이팅!
아니야, 너는 모자 줘.